그럼 여기도 이제 사십 번인데 문제 먼저 봐볼게. 문제 먼저 봐보자. 자, 그럼 빈칸 문제 이거 요약문 푸는 방법 한번 봐볼 테니까 한번 잘 따라와봐. 이렇게 보자. 자, 여러분 지금 보면은 우리의 blah blah 인식의 진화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잖아. 그럼 얘랑 똑같은 부분이 어디 있어? 여기 이쪽에 있지. 잠깐만, 다섯 번째 줄. 음, 좀 약간 뭐가 바뀌었나? 좀 바, 어, 위치가 바뀌었네. 자, 이쪽 여기 이 부분. 여기도 지금 봐봐. affect 영향을 미쳤다라고 되고 있지. 여기도 영향을 미치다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도 진화가 있고 진화가 있단 말이야. 그렇단 얘기는 여기 빨간색이 어디 있는 부분이야? 바로 이 부분이야. 자, 수직 그리고 앞과 뒤라고 언급하고 있어. 그래서 얘가 일로 들어와 줘야 돼. 자, 아니면 이렇게 또 있어, 여러분들. 이건 thank you하게도 단서가 또 있어. 자, 어디 있냐면 바로 이 부분이야. 이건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게. 자, 여기 이쪽 이 부분. 자, 여기도 지금 보면은 자, affect, influence. 자, 그리고 perception, perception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지금 여기 또 빨간색을 여기 찾아보면 돼. 자, vertical versus 자, 이쪽. 그러니까 먼 거리, 근거리, 수직, 수평, 그리고 위, 아래. 그래서 이 부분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는 거야. 쫑쫑쫑. 그럼 당연히 정답은 뭐겠어요, 여러분들? 바로 spatial, 공간을 얘기하고 있는 거겠지? 자, 수직, 앞, 뒤 이런 식으로. 자, 밑에 있는 문장은 더 간단해. 잘 봐봐. 아, 지금 주어가 왼쪽, 오른쪽이거든? 그리고 in nature도 있잖아. 그럼 이 부분을 그대로 찾아가 보는 거지. 자, 니는 thank you하게도 그대로 다 있어. 저기 봐봐. 왼쪽, 오른쪽이 있고, 그 다음에 nature까지도 똑같이 있어. 음, 이거 좀 색깔 좀 반, 다른 걸로 해야겠다. 자, 이 색깔로 좀 할게. 자, 그러면 완료. 자, 그러면 에이, 색깔 너무 똑같네. 어, 주황색으로 가자. 자, 그럼 이 색깔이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 바로 이 부분이야. 자, 여기 이쪽 이 부분 좀 빨간색으로 할게. 주황색 이 부분. 자, 그럼 여기 지금 눈치챘어 혹시? 여기 지금 보면은 not이 있고 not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relevant하고 유의 동의어가 일로 들어가 주면 돼. 그럼 relevant는 관련이 있는 이란 뜻도 있지만 뭐 중요한, 유의미한 이런 뜻도 있거든. 그러면 중요한은 누가 있어? 어, significant. 바로 얘야. 정답이 이렇게 일 번으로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요약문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도 크게 상관없어. 근데 지금은 너무나도 직관적으로 다 잘 돼 있지만 사실 이렇게까지 안 돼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우선은 빠르게 한번 해봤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중심 소재 한번 찾아볼게. 자, 첫 번째 문장만 보고는 알 수 없는데 우선 두 번째 문장 보기 전에 여러분 바로 이 부분이야. 왼쪽, 오른쪽 방향. 그 밑에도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은 위, 아래, 앞뒤 방향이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어. 그래서 아, 중심 소재가 이렇구나라는 걸 알고 있는 거지. 자, 이렇게 했다고 치고 중심 소재가 뭐다? 공간 지각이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아, 중심 소재는 공간 지각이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다시 위로 올라와 볼게. 자, 중심 소재는 뭐냐면은 인간의 공간, 아니, 공간 지각이 발달하는 거거든. 공간 지각이 발달하는 거야. 앞뒤, 위, 아래, 뭐 이렇게 식으로. 근데 필자는 지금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은 다시 빨간색으로. 필자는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은 이런 공간 지각이라는 진화, 그쵸 여러분? 공간 지각이라는 게 발달하고 있단 말이야. 즉 진화하고 있어. 그럼 그 지각 진화의 영향으로 인해 수직, 앞뒤 차원은 더 쉽게 인식하고 있는데 그 반면에 왼쪽, 오른쪽은 덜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발달이 잘 되지 않는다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수직 앞뒤는 쉽게 인식하고 있는 거고 왼쪽, 오른쪽은 덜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인식을 하지 못한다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야. 자, 여기도 다 똑같아. 앞뒤와 같은 개념을 쉽게 이해하고 있다. 자, 수직 앞뒤가 더 중요했다. 진화적으로 생존에 있어서. 자, 그래서 좌우 구분은 덜 관련성이 있다. 그러니까 덜 중요하다는 얘기고, 그래서 수직 앞뒤 방향에 더 잘 적응되어 있다. 다 똑같은 표현이야. 다 똑같은 표현. 빨간색인데 마음에 안 드네. 자, 이제 됐다. 자, 여러분들이 아, 중심 소재는 공간의 지각의 발달이라고 본다면 필자 견해는 수직 앞뒤를 쉽게 인식하고 있고, 그러니까 잘 발달되어 있고, 그에 반해서 왼쪽 오른쪽은 덜 중요하기 때문에 발달이 되지 않는다라고 언급하고 있어. 자, 그럼 지금부터 어휘 포인트 잡아볼게. 자, 우선 첫 번째 이 단어 puzzled.
자, 그럼 distinguish. 지금 왼쪽, 오른쪽을 구별하라고 했더니 뭐라고 돼 있어? 지금 어린아이들이 puzzled, 당황을 느끼고 있는 거야. 왜 그러냐면은 왼쪽, 오른쪽을 구분하기가 쉽지 않아서 그런 거야. 그래서 왼쪽, 오른쪽은 다 단어, 단어가 마이너스가 떠야 돼. 수직 앞뒤는 플러스가 떠야 되는 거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잡아주시고, 그럼 distinguish하고 유의어 세 개만 잡을게. 자, differentiate. 그 다음에 discern. 자, 그러면 tell apart. 그래서 tell도 이런 구분하다 뜻이 있는 걸 좀 알고 있으셔야 돼. 보통 tell A from B라고 적기도 하는데, 자, 그래서 differentiate, discern, 그 다음에 tell apart. 그래서 유의어 잡아주시고, 자, 넘어갈게. 자, 여기서 포인트 단어. 지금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은 위, 아래, 앞뒤 같은 건 어떻다라고 했어? No difficulty야. 그래서 뭐야, 지금? 플러스 단어가 뜬 거야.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가 나와야 돼. 자, 그래서 no difficulty가 지금 포인트야. 플러스 단어. 자, 그래서 지금 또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은 이 두 가지만이 어떻다라고? 우리 진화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거야. 그래서 strong 포인트 단어. 어휘. 자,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이제 답으로 봤을 때도 중요한 단어긴 한데, 자, 이 부분이야. 여기는 뭐 중요한 거 없고, 이 부분. Not relevant야. 자, not relevant야. 자, 그리고 동등하게 위험하고, 그 다음에 여기 not도 이따가 문법적으로 알려줄 건데, 이 not도 좀 봐주셔야 돼. 자, 그 다음에 inverted 그냥 가볍게 봐줘. 눈으로 한번 찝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 요약문이거든. 실제 나왔던 요약문인데 여기서도 주요 키워드가 있기 때문에, 자, 우선 spatial, 그 다음에 easily, 그 다음에 not significant, 그 다음에 instantly. 자, 이 정도 단어를 조금 잡아주셔. 자, 실제 요약문 나왔던 거, 이거는 출제했던 거. 그리고 요약문도 꼭 암기해줘야 돼. 가끔 이거 응용해서 나오기도 하거든. 서술형이나 객관식 문제가. 그래서 이것도 반드시 암기를 해줘라. 자, 이제는 문법 보고 이제 마무리할게. 잘 보자.
자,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puzzled. 지금 이거는 뭐야? pp 감정을 느끼는 거야. 누가? 사람이. 그러니까 ed가 맞는 거지. ing가 되면 틀려. 자, 끊고. 자, 지금 접속사를 살려놓은 분사 구문이야. 접속사를 살려놓은 분사 구문인데 피피야. 뒤에 명사가 없어. 자, 근데 지금 ask가 오형식이라서 그 뒤에 목적격 보어를 적은 거야. 바로 to부정사로. 자, 목적격 보어를 적었다, 여러분들. 그 나머지는 중요한 거 없고. 자, but. 자, may have 그냥 동사. 그리고 in 전치사니까 그 뒤에 동명사 잡아주시고. 항상 동명사는 동사 원형으로 장난치니까 자, 여기 that절 가볼게. 동사 that절. 이때 that절은 조금 중요하게 봐줘야 돼. 그 이유는 뭐냐면은 자, occur이 일형식 자동사기 때문에 이것만으로 이미 뭐다? 완전한 상태야. 완전한 상태. 그래서 that이 맞아, 명사절. 만약에 what으로 장난치면 X야, 여러분들. 이제 occur이 일형식 자동사인 거 모르는 친구들은 이제 what이 맞다고 볼 수 있단 말이야. 조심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접속사가 두 개가 떴어. because, although. 그럼 although 절이 여기서 끝난 거고 because 절은 이제 시작되는 거야. 자, 여기가 because 절이겠지. although 절이 끝나고. 자, 끊고. 자, 그리고 여기 defined. 자, pp. 뒤에 명사 없어. 자, 그 다음에 또 pp. 뒤에 명사 없어. 둘 다는 피피야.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these는 누굴 받아 먹은 거냐면 잘 따라와. 저기 vertical하고 여기 front back이야. 자, 이거 두 개를 다 받아 먹은 거야. 자, 동사 가고 그 다음에 전명구. 자, 이렇게 잡아줍시다. 자, from부터 잡을게요. 이렇게. 전명구. 자, 하지만은 구멍 뚫려 나오니까 봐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 이때 as는 그냥 그만큼이라고 해석해주면 돼. 혼자 있잖아. 그만큼이라고 그냥 해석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아까 내가 얘기할 때 아까 뭐라고 했냐면 이 not이 어떤 not이냐면은 앞에 있는 equally dangerous 부분이 여기에 뒤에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뭐냐면 원래 문장이 not equally dangerous야. 그러니까 is not equally dangerous 생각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똑같이 위험하다, 여기서 위험하지 않다라고 지금 언급한 거야. 자, 그 다음에 observing 현재 분사, 접속사 살려놓은 현재 분사야. 뒤에 명사 있고, 자, 그 다음에 containing부터 signs까지 묶어주고, 자, 현재 분사 뒤에 명사 있고, 자, 끊고 다시 주어 동사 들어가는데 이때 when 절이야. 자, 여기까지 when이 의, 주, 동 그냥 간접 의문 쓴 거고, 그 다음에 수동태지, 여러분들. 자, 수동태인데 제가 수동태 능동태로 장난친다 그랬어. 그러면은 have inverted 능동태 나오면 X야, 여러분들. 그 다음에 다시 접속사 나오고 주동 나온 것 뿐이야. 자, 이제 요약문 한번 봐볼게. 자, 요약문 여기 있죠. 그럼 지금 분사구문 능동태지? 분사구문 능동태야. 다시 보자. 능동태. 그러니까 뒤에 명사가 있는 거야. 뒤에 명사가 있어. 이건 이제 본 동사보다 시제가 하나 앞서는 것 뿐인데 그건 좀 생략할게. 설명 좀 길어지니까. 자, 그리고 여기 동사인데 수동태. 동사 수동태야. 또 뒤에 명사가 없어. 끊고 다시 주어인데 콤마 콤마는 묶어줘. 그래서 이렇게 주어를 꾸미고 있어. 자, which 관대 주어가 없지. 자, 그 다음에 얘가 주어고 동사가 여기 있어. 여기가 동사 자리야. 주어 동사. 자, 그리고 가끔 이것도 건드려. instantly 지금 뭐야? 부사야, 부사. 왜? 동사 꾸미니까. 자, 형용사가 나오면 X. 자, 전명구. 자, 여기 요약문 암기하라 그랬어. 요약문 반드시 암기해라. 자, 이렇게 마무리.